안녕하세요, 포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tudio MOTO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든 이 전망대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 형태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 형태를 보시면은 이 앞쪽으로는 바다가 위치해 있고요. 이 해안가의 산책로를 따라서 이 콘크리트 형태의 계단이 배치되어 있고, 이 계단의 상단에 가시면은 이 사람이 이렇게 바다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view에서도 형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 바다를 한눈에 조망할 수가 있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망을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형태를 보시면은 이 계단을 따라서 좌우로 이렇게 커버가 멋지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 번씩 넘겨가면서 이미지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평면도도 같이 들어가 있는데요. 저희는 이 평면도를 이렇게 저장해 가지고 레빗으로 이동한 다음에 바탕에 깔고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형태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작업할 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이미지들을 다운로드 받아놨고요. 이 이미지를 활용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레빗으로 이동해 주고요. Insert에 링크 이미지 클릭해서 이 평면도를 바탕화면에 깔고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죠. 그리고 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스케일을 맞춰줘야 되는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 치수가 친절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상단에 이 스케일 아이콘 클릭해서 클릭, 클릭, 그리고 치수를 1500으로 입력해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한번 검증을 해볼 건데요. 300이 얼추 맞는 것 같네요. 그럼 이 상태에서 움직이지 못하게 핀 아이콘을 클릭해 가지고 고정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작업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가이드 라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상단 Annotate에 디테일 라인을 클릭해 주시고요. 이 콘크리트 계단의 안쪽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라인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은 이 라인이 지금 thin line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너무 얇아서 잘 안 보이니까 Manage에 Line Style에 들어가 주시고요. 그리고 thin line을 찾아서 두께값도 9 정도로 바꿔주고요. 이 색깔도 보기 편하게 주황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지금 너무 두꺼운 것 같으니까 스케일을 조금 줄여볼까요? 그래도 조금 두꺼운 것 같으니까 이 두께를 한 7 정도로 다시 한번 줄여보도록 하죠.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네요. 이 상태에서 얇게 보고 싶으시면은 단축키 TL 누르시거나 상단에 있는 이 thin line 아이콘 클릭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이제 이 라인을 이어서 작업을 할 건데, 여기 보시면은 이 각도가 지금 108도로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라인 클릭하고 Rotate 아이콘 클릭해서 카피 누르신 상태에서 복사해 보도록 하죠. 기준점 선택하고 끝점 선택한 다음에 각도를 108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라인이 너무 기니까 이만큼은 split으로 잘라줄 건데요. 단축키 SL 누르시거나 상단에 있는 이 split 아이콘 클릭해서 끊어주도록 하죠. 그리고 지워주신 다음에 여기에 있는 라인을 다시 rotate 해줄 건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108도 돌려주도록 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rotate 하고 이 끝점을 108도로 돌려줄 건데요. 이 라인을 move해서 이 끝에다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split으로 잘라주고요. 마찬가지로 다시 rotate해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108도로 돌려주고요. 그리고 이제 끝까지 연장을 시켜줄 건데 이 extend 아이콘 클릭해주고 클릭, 클릭해서 연장해 주겠습니다. 이 끝은 split으로 잘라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안쪽까지 1500을 offset해서 만들어 줄 건데요. 다시 detail line을 클릭해주고 Pick line에 offset 값을 1500 입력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offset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도 라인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라인의 각도가 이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이 라인을 다시 한번요. 이 라인을 카피해서 임의의 위치에 배치해주고 다시 한번 디테일 라인에 offset 값을 1500 입력해주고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split으로 잘라주고요. 단축키 TR 눌러서 trim으로 이렇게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있는 이 각도가 지금 여기에 있는 라인과 똑같아 보이는데요. 이 라인을 카피해서 임의의 위치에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rim에서 이렇게 잘라주고요. 여기는 조금 연장을 시켜줘야 될 것 같네요. 디테일 라인에 조금 바깥쪽으로 당겨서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으니까 저희가 할 거는 이 가이드라인도 핀 눌러서 움직이지 못하게 고정을 해주고요. 이 상태에서 저희는 이 배경에 있는 지형을 먼저 만들어 볼 건데요. Topo solid로 만들어도 되지만 여기에 있는 이 라인들이 살아있는 것을 보니까 저희는 그냥 바닥을 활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키텍처 탭에 floor로 한번 만들어 줄 거고요. Boundary를 임의로 클릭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Finish 눌러서 나가 주시고요. 지금 이 바닥 객체에 가려서 배경이 안 보이니까 wireframe으로 바꿔주고 다시 한번 이 바닥 객체를 탭키 눌러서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유형을 하나 복제해 줄 건데요. Generic 말고 그냥 topo라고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OK 눌러주고요. 이 상태에서 Modify 눌러서 이 레벨 값들을 조정해 줄 건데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산책로 같은데요. 여기서 이 정도 레벨까지는 0 레벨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끝 레벨이 마이너스 2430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절점은 마이너스 1560 정도가 되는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split line으로 클릭해서 라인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나머지는 포인트를 하나 추가해서 임의의 위치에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Modify 눌러주시고요. 바깥쪽에 있는 라인의 elevation 값을 마이너스 2430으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포인트는 마이너스 1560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3D view로 이동해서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아래쪽이 지금 비어 있잖아요. 여기를 한번 채워볼 건데요. 유형 편집에 들어가서 일단은 이 두께 값을 한 3000 정도로 넉넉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편집창에 들어가서 이 variable에 체크하고 OK를 누른 다음에 적용을 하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채워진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haded 모드로 한번 확인해 보고요. 그리고 다시 1층 레벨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해당 view에서 지금 바닥이랑 겹쳐 있어서 지금 보기 힘드니까요. view를 하나 복제해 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 해당 view에서 가시성 설정에 들어가 주신 다음에요. Floor를 uncheck하고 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번에는 이 view range에 들어가서 이 top range를 unlimited, 그리고 bottom도 unlimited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절단면의 높이도 임의로 높게 잘라서 배치도처럼 view를 만들어 줄 거고요. 이 상태에서 저희가 기존에 작성했던 이 가이드라인들을 따라 가지고 계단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 가이드라인을 핀 눌러서 고정시켜 주고요. 그리고 이 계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계단을 만들 때 먼저 레벨을 확인해 봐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가 0 레벨이고 여기가 6 레벨이니까 먼저 레벨 세팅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일단은 elevation으로 이동해 주신 다음에요. 이 2층 레벨을 6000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1층으로 이동해 주고요. 이름을 그냥 rename해서 master plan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계단을 만들어 줄 거고요. 저희는 콘크리트 계단을 만들어 줄 건데 유형을 하나 복제해 보도록 하죠. 이름은 콘크리트 계단으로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minimum run의 width 값은 1500으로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1500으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landing type이 지금 300으로 되어 있는데 유형을 하나 복제해서 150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만들어 줄 건데요. base level은 레벨 1에서 레벨 2, 그러니까 총 6000만큼 올라가는 거고요. 그리고 총 필요한 계단의 단수가 여기 보시면은 20개랑 20개, 그러니까 총 40개가 필요한 것 같네요. 이 desire number를 40으로 바꿔주고 이번에는 이 필요한 이 thread의 깊이까지 한번 재볼 건데요. 측정 도구로 한번 재보도록 하죠. 재보면은 얼추 한 300 정도 필요한 것 같은데요. 이 thread의 depth 값도 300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run 눌러주신 다음에 임의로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요. 여기도 클릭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align 도구를 사용해 가지고 저희가 만들었던 이 가이드라인에 맞춰 주고요. 그리고 이 끝에는 landing까지 한번 만들어 줄 건데요. landing은 스케치에서 만들어 주겠습니다. Pick line으로 이 가이드라인들을 체크해 주시고요. 이 끝은 임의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죠. 그리고 trim에서 이렇게 잘라 줄 건데 여기도 이렇게 만들었으면은 Finish 눌러서 3D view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그러면은 이렇게 난간까지 한 번에 만들어졌는데요. 일단 이 난간은 필요가 없으니까 delete를 눌러서 지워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1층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이 끝에 있는 이 계단의 모양도 한번 수정해 볼 건데요. 계단 편집 들어가 주시고 Convert 누른 다음에 스케치 모드로 들어가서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boundary를 선택해 주고요. 그리고 이 Extend Multiple 선택해서 클릭, 클릭해서 연장시켜 주겠습니다. 그리고 trim으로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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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 주고요. Finish 눌러서 나와 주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계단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번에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번에 올라가는 계단을 만들어도 되지만 지금 이 레벨에서 이 끝까지 올라가는 이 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이 riser의 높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높이 차랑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높이 차를 여기에 있는 이 단수로 나눴을 때 여기는 뭐 이렇게 낮을 수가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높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정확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나눠서 작업을 하셔도 되는데요. 저희는 그냥 한 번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단수를 먼저 세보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여기 9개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10, 11, 12, 13, 14, 15, 16, 17, 17개. 그리고 여기도 10, 11, 12, 13, 14, 15, 다시 한번요. 10, 11, 12, 13, 14, 15, 16, 17. 여기도 17개, 여기가 17개, 여기가 9개니까요. 더하면은 34에 9를 더하니까 43개가 필요한 것 같네요. Run 눌러주시고 1층에서 마이너스 1560으로 바꿔주고 여기가 지금 몇 개였죠? 헷갈릴 때는 equal 눌러주신 다음에 17 더하기 17 더하기 9 누르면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depth 값을 계산해 보면 여기는 되게 좁네요. 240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이 상태에서 그냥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임의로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요. 그리고 Align 눌러서 가이드 라인에다가 이렇게 정렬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Finish 눌러서 3D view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요. 이 난간은 필요가 없으니까 지워주고요. 이 끝은 마찬가지로 landing을 이렇게 만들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선택해 주시고 master plan에서 계단 선택해 주시고 landing을 추가해 줄 건데요. 스케치 모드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trim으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이렇게 큰 계단은 만들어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master plan으로 이동해서 이번에는 여기에 있는 계단 하나, 여기에 있는 계단 하나 만들면 계단의 아웃라인은 정리가 될 것 같네요. 다시 한번 계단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여기 있는 레벨이 마이너스 1560이네요. 마이너스 1560에서 1층 레벨까지 이동을 할 거고요. 필요한 계단의 개수는 10개네요. 그리고 이 thread의 깊이는 다시 한번요. 한 300 정도 되는 것 같네요. 300으로 바꿔주고 클릭, 클릭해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Align으로 계단을 정렬시켜 주고요.
Finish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3D view에서 보면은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지금 보니까 여기 그 레벨이 조금 수정이 필요해 보이네요. 바닥이 있었던 1층 레벨로 이동해 주고요. 이 바닥 선택하고 Add Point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포인트를 하나 추가해 주고요. 그리고 Modify 들어가서 이 레벨을 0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레벨이 정리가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1층 레벨로 1층 레벨이 아니라 master plan으로 이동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계단을 만들어서 마무리를 해볼 건데요. 여기에 있는 계단의 이 깊이 값은 한 600, 한 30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계단 선택해주고 이 thread는 630, 그리고 이 레벨은 마이너스 2430에서 마이너스 1560까지 이어주면 되는데요. 마이너스 2430, 여기는 1층에서 마이너스 1560, 그리고 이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가 필요하고요. 임의로 클릭해서 배치해 주신 다음에 Align으로 정렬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landing으로 이 끝을 정리해 줄 건데요. 이 상태에서 trim해서 마무리해 주도록 하죠. 그리고 3D view로 이동해서 확인해 보면은 마찬가지로 여기도 난간이 생겼는데요. 이 난간은 지워주도록 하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 계단이 이 저희가 만들었던 이 슬래브에 의해서 가려졌잖아요. 다시 1층으로 이동해 주신 다음에 샤프트로 한번 뚫어보도록 하죠. Boundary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Trim해서 이렇게 샤프트를 한번 뚫어주겠습니다.
여기 레벨 값이 수정이 좀 필요해 보이는데요. Modify 눌러주시고 1560 그리고 여기는 1560이 맞네요. 그럼 이 샤프트를 편집해서 이렇게 범위를 바꿔주고요. 다시 한번 3D view로 이동해서 확인해 보면은 이렇게 샤프트가 뚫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좀 보기가 싫으니까 컨트롤 Z로 돌아가 주신 다음에요. 그냥 이 레벨 값을 조금 더 낮춰보도록 하죠. 한 1800, 다시 1850, 한 1900 정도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쪽이 조금 떠 보이니까 여기에다가 포인트를 하나 추가해서 이 레벨 값을 조금 올려보도록 하죠. 마이너스 한 1800 정도로 바꿔볼까요? 네, 여기까지 하면은 지형이랑 계단까지 얼추 정리가 된 것 같은데요. 이 상태에서 계단에 재질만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un Type에서 이 재질을 콘크리트를 한번 찾아볼 건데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그냥 여기에 있는 이 콘크리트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랜딩의 재질도 콘크리트로 바꿔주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얼추 정리가 된 것 같은데요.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이 계단의 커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